안녕하세요. 빌딩 남자입니다. 자, 여러분. <laughs> 안녕? <laughs> 애기가, 애기가 왔어요. 애기가. 자, 어, 오늘, 어, 이천이십 년, 어, 오늘 일월 오일이죠? 우리 따박이 모임을 하고 있어요, 현재. 안녕. 유튜브 나오는 건데? <laughs> 애기가 같이 왔어요. 아, 그 어제는 우리 전체 교육생들, 교육생들이 이천이십 년 경매 투자 방향에 대해서 같이 얘기했고, 어, 잠깐만, 잠깐만.
야,
<laughs> 방향에 대해서 이렇게 한, 어제 한 칠십, 팔십 명 정도 가까이 왔던 것 같아요. 온 것 같고, 오늘은 이제 따박이 모임. 예, 다음 주 일요일에는 이제 부산에 경매 실전반 교육생하고 따박이들하고 같이 모일 거고, 예, 오늘은 저기 이제 서울 서초 교육장에서 우리 따박이 모임 같이 한 팔십여 명 분 오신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은 경매 투자 방향에 대해서 이천이십 년 어떻게 하겠느냐 뭐 이런 얘기 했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목표를 잘 잡고 제대로, 어, 방향을 설정하면 우리가 이제 아, 아, 같이 갈 수 있는 어떤 최고의 어떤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돌발 상황, 이러한 상황들이 있으면 우리, 어, 이제 따박이 그 저기 뭐 낙찰자 모임, 어, 밴드, 밴드에 오고 <laughs> 아니요, 아니요.
따박이, 따박이,
밴드에 오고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따박이,
지금 아, 아저씨, 아저씨 방해하면 안 돼.
백호,
응? 알았지? 기다려. <laughs> 애기가 와가지고 애기가. 자, 어, 그래서 이제, 어, 방향을 잡고 우리가 같이 밴드 활동도 같이 하고 정보 교류 계속 같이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꾸준히 낙찰을 받자 뭐 이런 얘기했고, 우리 김멘토님 같은 경우는, 어, 이천이십 년 빌라 투자, 그 다음에 이제 아파트 투자 이런 거를 아, 이 말씀드렸어요.
또보기, 또보기, 또보기. 이 사람입니다. 이 사람 내 못생긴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제 질의응답 시간을 지금 가지고 있어요. 한번 안에 상황을 한번 볼까요?
그래서 이제 제가 계산 보니까 어, 월세 삼백 만들고 싶어요. 뭐 백만 원 만들고 싶어요. 뭐 빌딩 갖고 싶어요. 이런 거 많았거든요. 여러분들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생각하는 시간 한번 되었으면 좋겠고. 자, 이어서 여러분들, 아, 처음에 낙찰받고 공부하는 동안에는 사실 뭐 궁금한 게 있으면 그때그때 또 숙제하면서 물어봐도 되고 수업 시간에 물어봐도 되는데, 실제로 이 이후에는 일부러 찾아오지 않거나 그러지 않고서는 또 이게 막 가끔 연락해서 물어보면 조금 그래야 하는 성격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하지 마시고 자리가 마련이 돼 있으니까 됐으니까 이번에, 그죠? 그래서 평소 궁금했던 거, 내가 이런 거 되게 사소한데 물어봐도 되나 싶지만 옆에 있는 사람도 잘 몰라요.
아니 이렇게
그러니까 편안하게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 제가 답변해드리는 시간을 좀 가질게요. 사실 여러분들도 뭐 많이 공부하시고, 어, 또 이렇게 저렇게 노력하시겠지만 저희는요, 저희가 받는 물건도 있고 회원님들이 매일매일 조사하는 물건도 있잖아요.
질문, 질문 답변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사실 여러분들보다 항상 한 발자국 더 빨리 점프할 수밖에 없거든요. 여러분들이 어, 중요한 거는 중요한 순간 여러분 판단해서 하려고 하지 말고 항상 저희한테 요청을 해서 검토 받고 이렇게 꼭 진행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남은 삼십, 어, 한 여 분 동안 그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운영함에 있어서 궁금하신 분들, 어, 부분들 질문을 좀 받고자 하니까 편안하게 질문 어, 해주시기 바랍니다.
연구할 때에
아니요.
네, 경매청년 강코치도 있었고요. 자, 지금 질의응답 이제 어떻게 어, 해야 되는지 우리 정기적으로 우리 따박이들이 만나고 있죠?
목이 이상해요, 목이.
어, 따박이들이 만나고 서로 이제 공부도 하고 어, 정보 교류도 하고 합니다. 예, 여러분 어쨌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천이십 년도 어, 낙, 많이 낙찰 받으셔서 어, 경매로 투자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